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은 여호와의 다스리심과 거룩하심을 노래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 그리고 사무엘을 언급하면서 출애굽 사건과 시내산에서 있었던 일을 회상하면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이심을 강조하며 심판하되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편 구십구 편 일 절부터 삼 절 시온에 계시는 거룩하신 여호와, 사 절부터 오 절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거룩하신 여호와, 육 절부터 구 절 그의 백성에게 응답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모세, 아론, 사무엘의 간구와 여호와의 응답, 거룩하신 하나님을 성산에서 예배하라. 오늘 본문 시편 구십구 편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시편 구십구 편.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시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시편 구십구 편은 여호와의 왕 되심을 노래하는 이웃하는 시편들 구십삼 편, 구십오 편부터 구십팔 편보다 난해한 측면이 있지만 이후 시편들의 결론적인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왕 되심을 선언하는 이른바 즉위식 시가 많은 제사 권 구십 편부터 백육 편 시작인 구십 편에 모세의 이름이 언급된 것처럼 이 시편은 시내산 언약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시에서 모세와 아론 이름을 언급하고 회상하는 것은 오직 여호와만이 이스라엘의 왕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시편 삼 권 마지막이 다윗 언약의 실패를 탄식하는 내용이지만 이 시는 모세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며 인간 왕권 실패에 응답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이 시편은 독특하게 레위기가 거룩을 강조한 것처럼 그는 거룩하시다 삼 절과 오 절에서 반복하고 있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구 절로 끝맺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위대하신 통치자를 찬양하라. 하나님은 온 땅을 창조하셨고 다스리시고 계시는 거룩한 분입니다. 그분의 자정으로 땅이 흔들릴 만큼 그분은 모든 민족보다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두려운 이름과 그분의 거룩하심이 그분의 백성들이 찬양할 이유요 제목입니다. 아무도 그분의 능력을 가늠할 수 없고 그분의 지혜를 헤아릴 수 없기에 경외와 신비가 있는 예배와 경배만이 우리와 근본적으로 다른 거룩하신 하나님께 합당한 일입니다. 두 번째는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세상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는 정의와 공의를 따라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그분의 발등상 앞에 경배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입술의 노래만으로 충분하지 않고 정의와 공평이 넘실거리는 세상을 이뤄가는데 몸소 참여할 때 참다운 예배로 간주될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가치와 목표를 추구하는 거룩한 삶으로 존귀하신 하나님의 명예를 높여야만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백성의 삶에 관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거룩하신 하나님은 성전이 있기 전에는 아론과 모세, 사무엘을 통해 당신의 통치를 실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듣고 순종하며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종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른 민족의 손에서 구원하여 구별하시는 역사를 진행하셨습니다. 순종하는 백성들에게는 친히 죄값을 치르시고 용서하셨지만 말씀을 떠나고 은혜를 저버린 채 악행을 되풀이하는 자들에게는 죄값을 물으심으로써 하나님 자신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용서는 허물에 눈 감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호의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감히 다가설 수도 없을 만큼 추하고 악하고 연약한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부르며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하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마무리되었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천이십사 년 신명기로 매일 성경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성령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